더운 여름 보내시냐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옆에 분하고 수고 많으셨다고 인사할까요? 우리가 텔레비전이나 뭐 이런 거 보면은 뭐 홍수에, 큰 물살에, 그리고 화재와 재난의 현장에서 일일구 구조대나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살리는 모습을 보면은 누구나 다 아, 가슴이 뭉클하고 어, 귀한 모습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나라 단어 중에 어, 아주 좋은 단어가 있습니다. 어, 두 개가 붙어 있는데 살림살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살리다라는 게 두 개 붙었죠. 우리는 보통 살림살이 그러면 생활의 의식주에 필요한 기본적인 어떤 물건들을 살림살이라고 하는데, 그 단어에는 살린다라는 단어가 두 개나 붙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주 좋은 단어죠. 살리는 것, 살림이라는 것은 누군가를 살리고 생명을 키우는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살리는 그런 삶의 모습이 있는 것과 반대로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는 사망과 죽음의 그런 모습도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한 신문 기사에 보면 이천이십삼 년, 작년이죠. 우리나라에서 일어난 살인 피의자 살인 건수는 칠백칠십팔 건 정도 된다고 합니다. 어, 많죠? 거기에서, 어, 이제 그 피해자가 사망한 사건은 이백팔십구 명이 사망했습니다. 아, 살인 사건이 일어났는데 여러분 별로 안 놀라시죠? <laughs> 여러분, 그런데 일 년에 칠팔백 건 일어나고, 그러면 이제 이게 십 년 하면 뭐 엄청 많고, 여기에 얽힌 가족들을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어, 그 가족들의 고통과 아픔, 씻을 수 없는 이런 상처들이 이게 한 십 년만 쌓여도, 어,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이제 이 범죄 피의자들을 이제 상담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이제 흔히 뭐 욱해가지고 우발적인 그런 이제 살인이나 그런 것들이 일어날 때 걸리는 시간이 육 초 정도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육 초. 어, 물론 그 전에 많은 일들이 있어서 이제 학습이 되고 굳어진 그런 이제 자동적인 반응이 있겠지만, 어쨌든 그 짧은 시간을 모면하면, 어, 이 살인과 사람을 죽이는 그런 삶에서 벗어나는 것을 얘기를 하게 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살인하지 말라라고 얘기합니다. 이러면 사람은 태어나서, 어, 죽죠. 어, 태어나는 거, 죽는 것은 우리의 의지와는 어떻게 보면은 동떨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그죠? 사람이 의지를 가지고 태어나는 것도 아니고 의지를 가지고 죽는 것도 아닙니다. 생과 사는 우리의 영역 밖에 일어납니다. 그런데 여기에 의지가 들어가는 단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죽이다라는 것이 나오고 있습니다.
죽이다라는 것은 사람의 의지가 들어간 것입니다. 악의가 들어간 것이죠. 자의건 타의건 간에 생명이 이 행위로 인해서 상실이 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삶이 스톱이 되는 일이 여러분 살인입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주변의 가족과 사람들에게 씻을 수 없는 충격과 상처를 입히게 되는 것이고, 본인 자신에게도 본인의 삶도 어떻게 보면은 모든 것이 멈추는 그런 행위입니다. 수많은 이들이 이 사람의 의지와 행위가 들어감으로 말미암아 수많은 이들이 멈추고 뒤틀리면서 하나님의 뜻이 방해받는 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부모를 공경하라까지 나오고 제일 먼저 어떻게 보면 악에 해당하는 첫 번째가 뭐로 나오는가? 살인이라는 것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창세기 이후에 선악과 이후에 인간이 타락한 이후에 제일 먼저 벌어진 여러분 범죄가 뭡니까? 살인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 우리 인간의 악 중에 어떻게 보면은 대단히 앞서 있는 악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이 살인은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의 악용이고 오용 중에 하나인 것이죠. 하나님이 허락하신 생명에, 그리고 생명을 가지고 있는 동안에 자유를 가지고 살아가는데 그 생명을 우리의 의지를 가지고 멈추게 하는 일들을 일어납니다. 또 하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인간의 악의와 의지를 가지고 하나의 생명의 육신의 생명이죠. 정확히 육신의 생명까지도 멈추게 할 수 있는 그 가능성이 우리 모두에게는 있다라는 겁니다. 사람이 사람의 생명을 끝낼 수 있는 그 가능성과 개연성이 우리들한테는 있다라는 것을 인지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 살인의 영적인 상태, 살인하는 사람들의 영적인 상태가 정상적일 수는 없죠. 어떤 상태인가? 우리가 마태복음 오 장에서 이미 살펴봤습니다. 그것은 분노와 멸시의 상태, 분노와 멸시, 미움, 이것이 뿌리죠. 행위를, 행위의 문제라기보다는 그 전에 미움과 분노와 멸시와 그리고 자기의라는 것이 이제 그 안에 깔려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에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살인 이전에 그 모습은 사람에 대해서 멸시하고 사람을 무시하고 사람을 사람으로 보지 않고 사람에 대해서 미워하고 분노하는 것의 뿌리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어떤 자기의 의지, 자기가 어떤 것을 행하고자 하는 것이 막혔을 때는 거기에 자연스러운 반응으로 분노라는 것이 나와요, 여러분. 이것이 어, 인간이 악한 의도를 가지고 악한 방향으로 가면은 잘못되기는 하지만 어쨌든 간에 이 분노라는 것은 강렬한 에너지, 자기가 가는 길이 막혔을 때 누구나 다 거기에 분노를 느낍니다. 이게 이제 하나의 자연스러운 반응인데, 근데 그 다음에 의지가 들어가서 악과 결합이 되고 여기 이제 여러 가지 안 좋은 일들이 생기게 되면은 이제 걷잡을 수 없는 비극으로 가게 되죠. 부당한 대우에 대한 것들도 있을 것이고, 그로 말미암아 탓을 할 수도 있고 한에 붙들릴 수도 있습니다. 또 우리가 신문 기사에서 보듯이 자기의 불의한 목적을 성취하기 위해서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또 범죄를 은폐하기 위해서 또 사람을 죽이기도 합니다. 여기에 핵심은 생명을 경시하는 것이 담겨져 있죠. 생명이 경시되는 것. 그동안 사람을 사람답게 대우하지 않는 것이 담겨져 있습니다. 사람이 허찮게 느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과 인격의 고귀함이나 영혼의 신성함이라는 것이 이미 상실된 상태에서 사람이 경시가 되는 것이죠. 우리는 여러분 세상 속에서 사람이 물질화되고 도구화되고 기능화되고 그냥 물건처럼 취급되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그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여러분 분노를 느끼게 돼요. 근데 이것이 우리가 계속 익숙해지다 보면은 우리가 보는 나 말고는 다른 사람들은 그냥 하나의 개체로 보게 되죠. 개체로. 그 제일 많이 나타나는 부분들은 어딘가 운전할 때, 여러분. 운전할 때. 운전할 때 사람은 이 나오는 사람들을 사람으로 인식하지 않고 마치 게임에서 컴퓨터 화면에 나오는 사람들은 없어져야 되고 제거돼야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그렇게 보이는 거죠. 그래서 끼어들면 어떤 사람이에요? 내 앞에 끼어들면 그걸 갑, 예? 어떻게? <laughs> 그때 어떤 분은 여기서 그 이제 강아지들의 잔치가 열린다 막 그래요. 그때 분노가 일어나죠. 이제 로드 레이지라고 해서 그 이제 근데 그것은 아주 순간적일 수 있습니다. 놀라서 그러는 거죠. 놀라서. 그런데 어쨌든 거기에는 사람을 물질하고 수단화해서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 그때 여러분 만약에 끼어들었어요. 근데 내렸어요. 근데 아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서로 못 적으니까. 근데 아, 앞에 있는 사람이 일, 원래부터 아는 사람이었으면은 양보하는 것이죠. 그죠? 아는 사람이니까. 근데 그렇지 않을 때는 우리는 그 사람을 사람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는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그런 어, 가능성과 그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과 동시에 우리는 사람을 사람으로 대하지 않는 세상과 그런 사람들 속에서 살고 있다는 것도 인지를 해야 된다. 즉 우리는 얼마든지 무시당할 수 있고 멸시당할 수 있고 사람 대접을 받지 못할 수 있는 세상 속에서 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어려운 일들이 일어나요. 거기서 우리는 당연히 분노하게 될 것이고 또 분노하는 것을 받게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살인이라는 것이 나오게 되는데, 살인의 여러분 형벌에 대해서 우리는 알고 있죠. 살인이 하는 자는 그 역시도 인생이 끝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법에 뭐 법을 이용해서 잘 빠져나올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그 영혼이 어, 자기가 먼저 인격을, 자기 자신의 인격을 살인하고 죽이고 나서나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어, 정상적인 삶을 살아갈 수 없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들을 억압 이제 제대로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는 형벌이 강화된다던가 그런 것으로는 해결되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이미 자포자기를 했는데 뭐 그런 것들은 두렵지 않은 거죠. 무감각한 상태에서 이들에게 형벌을 얘기하고 자신의 삶이 끝난다라고 얘기해봤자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아까 얘기했지만 생명이 경시되는 것의 원초적인 어, 근원적인 것들을 해결해야 되는데, 생명의 그것은 무엇인가? 생명을 주신 분을 알아봐야 돼요. 생명의 주인인 것을 알아봐야 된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 계명을 지켜나갈 것인가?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너는 내 것이라. 생명의 주인인 것은 생명의 주인을 고백을 해야 돼요. 그래서 신앙의 아주 중요한 점이죠. 여러분 신앙을 가지면서 우리는 고백합니다. 내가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됐구나. 내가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됐을 뿐만 아니라 내 생명은 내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이 너는 내 것이라고 고백, 이제 우리들한테 선포하는 것은, 아, 그, 이 얘기는, 아, 내가 내 것이 아니구나. 나는 나의, 나의 소유도 아니고, 마찬가지로 옆에 있는 사람들도 내 소유나 물건이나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은 아니구나 라고 얘기를 하죠. 왜 이런 것이 중요하냐 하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너는 내 것이다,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우리의 정체성이 회복되지 않으면 세상 사람들, 아까도 얘기했지만 세상에서 우리는 물건 취급하고 우리의 겉모습과 외적인 모습으로 멸시하고 무시하고 막 그렇게 하는데, 그것을 나의 정체성으로 받아들이면 우리는 분노하고, 여러분 실제로 살인이라는 행위를 하지 않더라도 우리도 똑같이 보복하고 멸시하고 천대하고 하는 수밖에는 없어요. 그렇게 반응하는 수밖에는 없어요.
세상이 그리고 사람들이 날 향한 대접에 대해서 나도 동일하게 반응을 하기 시작하면 이 테두리에서 벗어나기 어렵다라는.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는가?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대접, 너는 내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나와요. 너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도 타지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할 것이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라. 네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이렇게 얘기해요. 너는 보배롭고 존귀하고 너는 내 것이다 라는 이 자아 정체성, 세상이 나를 어떻게 대접하건 대우하건 간에 상관없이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된다. 세상과 사람들이 날 향한 그런 대우, 멸시, 천대에 대한 그 처리들을 예수님을 보면서, 예수님이 여러분 사람들에 의해서 멸시와 천대를 받고 침뱉음을 받고 나중에는 채찍질을 당하고 결국은 십자가에서 사형당하는데 버림을 받죠. 근데 예수님이 거기에 예수님의 정체성을 맡기지 않아요. 그러니까 세상과 사람들이 나를 향한 대접에 내 가치를 맡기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러분 분노하고 여러분 더 이상 사람을 여러분 사랑할 필요가 없게 됩니다. 근데 흔들리지 않고 거기에 맡기지도 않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정체성, 나는 하나님의 것이다. 내 생명은 하나님 안에 있다. 하나님이 품고 계시다. 그렇게 여러분 보고 있어요. 나는 하나님의 것이다. 하나님께서 너는 내 것이다 라고 해요. 내가 너를 보호할 것이고 너를 책임질 것이다. 아무도 못 건드린다. 내 눈동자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눈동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너는 내 눈동자니까 건드리지 못할 것이다. 생명의 무조건적인 가치. 생명의 무조건적인 가치. 생명은 어떤 효율이나 쓸모가 있다든가 아니면 외적인 성취와 상관없이 무조건적으로 가치가 있다라는 선포를 하는 거예요. 그럴 때만이 여러분 우리는 사람을 향해서 어떤 상태에 있든 사람을 향해서라도 경멸이나 무시나 그렇게 하지 않게 된다. 이 기본적인 예전에 가졌던 그 본성이 깨어지고 하나님 안에서 긍휼과 자비를 보게 된다. 하나님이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는구나. 하나님의 평가와 대접을 기억하는 것이 여러분 이 계명의 뿌리입니다. 뿌리.
고린도전서 육 장 이십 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너는 그리스도의 값이다. 너희 그리스도의 가치가 있는 것, 이 불변하는 생명의 가치가 있는 것이니까 이것을 기억할 때만이, 내가 나를 볼 때 소중하는 그 시선이 있을 때만이 다른 사람도 소중하게 여러분 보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소중하다. 옆에 사람한테 얘기할까요? 너도 그렇다. <laughs> 이거 왜, 이거 웃긴 거 왜 웃죠? 나는 소중하다. 이게 되지 않으면 옆에 사람도 소중하지 않아요, 여러분. 내가 지금 이 뒤틀려져 있는 이 분노와 이 감당할 수 없는 이 폭발할 것 같은 감정이 옆에 사람 탓인 것 같아요. 그래서 불특정 다수, 나랑 알지 못하는 사람한테도 그것을 쏟아내고 그렇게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내가 하나님에 의해서 너는 내 것이다. 아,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내가 소중하구나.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죽으셨구나. 마찬가지로 이것이 될 때만이 옆에 사람도 소중하구나 라는 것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 가지고는 안 돼요. 왜냐하면 세상은 아까 얘기했지만 악이 있고 여러분 죄가 있습니다. 마귀가 있고 죽음의 흐름들이 있어요. 그러면 방치하고 무시할 것이냐라는 것이 여러분 우리들의 닥친 문제죠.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시는가? 원수와 악과 죄에 대해서 사람을 끊임없이 지금도 물건 취급하고 무시하고 경멸하고 모욕하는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하나님께서 얘기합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내게 맡겨라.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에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주께서 말씀하셔. 하나님이 해결할 거다. 너가 심판자가 되지는 말아라. 하나님이 아시고 보신다. 그러면 우리는 마음에 들지 않죠. 왜요? 하나님이 안 보시는 것 같고 모르시는 것 같고 일하지 않는 것 같아요. 여러분, 수많은 역사의 대학살과 그럼 감당할 수 없는 인간의 악이 벌어질 때 과연 하나님이 무엇을 하셨는가라는 것은 끊임없이 제기되는 질문이거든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아시고 보시고 여러분 그것을 갚으십니다. 하나님이 죄와 악에 대해서 갚으시고 내가 심판자다. 내가 해결할 것이다. 그러니까 너는 심판자로 나서지 말아라. 하나님이 해결할 것이다. 이 땅만 보지 말아라. 이 땅만 보면은 마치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이 승리하는 것 같고 악이 승리하는 것 같고 묻혀지는 것 같고 끝나는 것 같죠. 그렇지 않다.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해결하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너가 심판하지 말아라. 나에게 맡겨라. 이런 말씀 한 군데를 찾겠습니다. 시편 이십칠 편 구약성경 시편 이십칠 편입니다. 시편 이십칠 편 다윗의 시인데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아멘. 여러분, 세상은 하나님도 없고 하나님 두려워함도 없고 당연히 사람도 여러분 존중히 여기지 않는 세상 속에서 삽니다. 원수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 수많은 우리들의 그 위축과 두려움과 때로는 손해와 아픔과 그런 것들을 겪게 될 텐데, 그때 여러분 다윗은 신세 한탄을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고 있습니다. 운명 탓을 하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아니면 동일하게 저들이 행했던 방식으로 분노와 멸시에 사로잡혀서 여러분 동일한 보복으로 가고 있지 않고, 하나님이 나를 품고 초막에 품으시고 계시다. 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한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어떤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도 등을 돌렸을 때 이 감당할 수 없는 이 분노, 어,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는가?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않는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를 기다리고 강하고 담대하라. 인내하고 있어요. 인내. 소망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 맡기라. 하나님이 갚으실 것이다 라는 소망을 가지고 있어요. 심판의 엄중함과 선명함을 인식을 해야 돼요. 심판은 반드시 있다. 하나님께서 갚으시고 일하고 계시다 라는 것으로 여러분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여러분 분노하거나 멸시하지 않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을 보여요. 근데 여러분, 살인하지 말라라는 것으로는 이 계명을 완성할 수는 없어요. 단순히 분노하는 것만으로도 사람들에게 피해를 줍니다. 이런 분노를 표현하지 않아도 분노하고 있는 것 자체가 사람들에게 여러분 두려움과 위협을 주죠. 우리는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너는 살리심을 받았으니까 위의 것을 찾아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살인이라는 뜻은 사람을 죽이다라는 뜻이죠. 여러분, 이 반대말은 뭘까요? 사람을 살리다, 살리다. 한자는 뭘까요? 살리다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찾아봤을 때는 활자밖에 없는 것 같아요. 활, 활인. 생은 그냥 살다니까. 제가 틀렸으면 나중에 좀 알려주십시오. 살인하지 말라가 아니라 너희들은 사람을 살리라. 사람을 살리라. 우리는 살리는 사람이고 살릴 수 있는 사람이다. 살릴 수 있는 사람이다. 너희는 살림을 받은 사람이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생활이라는 이 단어도 되게 좋은 거예요. 살고 살리고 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살릴 수 있을까요? 어떻게 여러분 사람을 죽일 수 있어요? 말로 죽일 수 있죠. 예수님이 오죽하면 얘기했어요. 라가라, 미련한 놈이다. 우리는 모든 모든 그 내면에 있는 이 이제 그 어떤 분이 그래요. 이 사람을 죽일 수 있는 살인의 언어 무기고가 있다고. 여러분, 이것으로 얼마든지 목숨을 죽이지 않고 영혼을 죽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살리는 말을 해야 됩니다. 살리는 말 한마디로 살인을 모면할 수 있고 한 영혼을 구원할 수도 있어요. 우리는 살인하지 말라 해서 넘어가서 사람을 살릴 수 있는데 어떻게 살릴 수 있는가? 말로 살릴 수 있어요. 여러분, 말로 살릴 수 있어요. 사람의 영혼을, 삶을 북돋을 수 있고 생기를 나게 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 웃음으로도 살릴 수 있어요.
우리는 불친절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죠? 무감각한 시대를 살고 있어요. 서로가 서로를 여러분 전혀 개의치 않고 어, 신경 쓰지 않는 사회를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누구도 친절함을 잘 경험을 하지 못해요. 친절함을. 차라리 그냥 키오스크가 낫다니까요. 사람들이 다 지치고 힘들고 그것들이 다 있으니까 사람들이 그냥 이게 배어 있어요. 그때 여러분 웃으면 거기에 천국이 일어나. 어? 이 사람이 나한테? 나랑 알지 못하는 사람이 나한테 이런 친절을 베푼다는 것인가? 살릴 수 있는 사람이죠. 더 나아가서 여러분 말로 살릴 수도 있고 우리는 웃어주면서 살릴 수 있고 실질적인 도움으로도 살릴 수 있습니다. 밥을 사줄 수도 있고 여러분 그 도움을 줄 수 있어요. 그러면서 생명을 살릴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줄 수 있는 복음으로 사람을 살릴 수 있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살인 당해서 죽는 거 아니에요? 그런 것만 죽는 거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영원한 생명이 없어서 죽어가는 사람이 대부분이다. 그 다음에 십칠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삼 장 십칠 절에 이런 얘기죠. 하나님이 예수를 보낸 이유는 사람들을 죽이려고 보낸 거 아니다. 사람을 살리려고 보냈다. 너희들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나눠줘도 줄지 않고 마르지 않고 다하지 않는 영원한 생명의 능력이 너희들한테 있지 않느냐. 그걸 전하면 여러분 살 수 있다. 살 수 있다. 예수님이 살리는 분이다. 살리는 것이 사랑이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삶의 방식과 우리의 삶의 일, 아직 직업을 정하지 않는 우리 자녀들이 있으면 살리는 쪽으로 여러분 사십시오. 어떻게 하면 내가 내 일을 통해서 사람을 살려, 의사만 살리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사람을 살리면서 생명을 주는, 살아가게 하는 살맛을 주는 삶으로 살 것인가 라는 거기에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예수로 인해서 영원한 생명으로 살림을 받은 사람입니다. 우리는 살릴 수 있는 사람이 됐습니다. 여러분 사람을 살리는 그 명예로운 삶으로 초대받았으니 내가 있는 그곳에 사람이 살리고 살맛이 나고 생의 의지를 가지게 되고 하는 그런 기적을 보며 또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